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유튜브 동영상을 오늘 처음 올리게 된 현돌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일본 생활에 대한 정보를 위주로 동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만, 지금 한일 관계가 너무나 안 좋고 며칠 전에는 일본 측에서 반도체 및 유기 EL 재료를 수출하는데 까다롭게 변경을 해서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우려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치나 경제 같은 무거운 이야기가 아니라 일상생활 이야기나 일본의 유학 또는 여행을 오시는 분들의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만, 이 문제에 대해서 유튜브에 너무 어이가 없는 내용을 가지고 설명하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첫 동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이 내용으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첫째, 참의원 선거용으로 한국의 수출 규제를 하였다라는 주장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너무나 제가 일본에 살고 있는 저로서는 너무 어이가 없는 주장입니다. 한국 분들은 꼭 아셔야 하는 게, 일본 사람들은 한국 분들과처럼 한일 관계에 대해서 그다지 관심을 가지고 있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 일제강점기 때 피해자이기 때문에 더욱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위안부나 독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열을 올리며 자기 주장을 펼치는 건 한국 쪽뿐입니다. 즉, 아베 총리가 위안부 문제를 가지고 수출 규제를 한다고 해서 지지율이 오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자민당의 지지 기반은 재계입니다. 즉, 기업의 총수, 사장 이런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민당의 지지 기반이 되겠습니다. 아베 총리가 수입 규제를 한다 라고 하면은 지지율이 좀 오를지도 모르죠. 하지만 수출 규제를 한다, 이것은 기업의 매출을 떨어뜨리는 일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지지 기반인 재계에서 봤을 때는 별로 좋지 않은 뉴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센가쿠 열도의 분쟁 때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이제 규제를 했을 당시에 일본 내 기업은 희토류 사용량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연구 개발을 하였고, 그리고 그래하여 수입량을 대폭 줄여 중국의 수출 규제를 이겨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일본에서 수출 규제를 했을 경우 한국의 자체 기술을 개발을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을 거다라는 것은 물론 이제 일본 정치 쪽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국 내 기업의 이득이 하나도 없는데 단지 선거를 위해서 수출 규제를 한다? 이것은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자민당은 무엇을 위해 만들어진 당인가? 아시나요? 바로 개헌, 헌법을 바꾸는 것을 목표로 하는 정당입니다. 패전 8.15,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광복절이 되겠죠. 일본은 이제 패전일이 됩니다. 이 패전 후에 일본은 연합군 총사령부 GHQ라고 하는데, GHQ가 일본의 입법, 사법, 행정 이 모든 것의 최고 고문기관이 되고 여기서 모든 것을 관리를 하였습니다. 그 당시 GHQ의 사령관이었던 맥아더 장군의 지휘하에 만들어진 게 지금의 일본 헌법입니다. 이 헌법은 타국에 의해 만들어진 굴욕적인 헌법이라고 정하고 일본인의 손으로 헌법을 개정하겠다라고 하는 게 자민당의 창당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자민당도 2016년 개별적 자위권만 주장하고 집단적 자위권, 즉 동맹국이 공격을 받았을 때 자국이 공격받은 걸로 간주하여 반격하는 자위권, 이것을 포기한 헌법 구조, 이것을 개헌하려고 하자 해외에서 우려하는 소리가 커졌고 주식이 폭락, 그리고 일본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수출이 급감하였고 아베 총리는 개헌보다 국민의 생활과 경제가 우선이다 라고 말하며 한 발 물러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 정권이 참의원 선거 지지율 좀 올려보려고 수출 규제를 했다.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왜 일본이 수출 규제를 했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바로 현 문재인 정부가 구상권 청구에 대한 문제를 다룬 1965년 한일 기본조약에 대한 지금까지의 정권과 다른 입장을 주장하고 나온 점. 두 번째, 2015년 체결한 한일 위안부 문제에 대한 합의를 일방적으로 파기한 점. 세 번째, 2018년 일본 강제징용 피해자의 손해배상 판결 후 현 정부의 무대응. 크게 이 세 가지라고 봅니다.
여기서 현 정부의 무대응이라는 건 전혀 외교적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뜻이 됩니다. 사법부에서 나온 판결이라고는 하지만 판결 내용이 국내에 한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국가에도 영향을 미치는 판결이었고, 이 경우 해당 국가와 교섭 및 조율을 하는 건 외교부의 담당입니다. 사법부의 결정이니 정부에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라고 뒷짐을 지고 있는 현 정부는 반대로 직무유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본 정부는 G20 개최 때 각국 정상이 오면 문재인 대통령도 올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고, 그때까지 연락이 오는지 기다려보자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무런 연락이 없을 땐 어떠한 제재를 가할 수 있는지 또 함께 검토했었겠지요. 이러한 치밀성을 가지고 있는 게 일본입니다. 그리고 G20 때 한일 정상의 8초, 딱 8초간의 사진 촬영, 그리고 한일 정상회담 미개최 등을 보면 결국에는 한국에서는 아무런 외교적 행동을 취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결과가 수출 규제로 이어진 거죠. 지금 현재 텔레비나 신문에 나오는 뉴스를 보면 참의원 선거의 논점도 올해 10월에 있을 소비세 인상, 그리고 연금 문제, 최저임금, 그리고 헌법 개정, 이것이 주요 쟁점이 되어 있으며 한국에 대한 이야기는 한마디도 없습니다. 둘째, 수출 규제하면은 일본도 망한다 라는 주장이 많이 보이는데요. 제 생각에는 일본도 피해를 물론 봅니다. 보지만 일본이 망하기 전에 한국이 망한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번에 일본에서 수출 규제를 한 품목을 보면 한국에서 수입하는 양이 약 2천억 원입니다. 2천억 원이요. 이 세 가지를 수출 규제함으로 해서 한국 내 반도체 생산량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 세 품목뿐만 아니라 다른 재료 그리고 설비 등등도 수출량이 줄어들게 될 겁니다. 결국에는 일본 내 기업의 피해는 2천억 원보다 더 많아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의 피해는 일본 기업이 입는 피해의 수배에서 수십 배에 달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2018년 반도체 수출액이 1,000억 달러가 넘었다는 뉴스가 있던데요. 일본이 수출하는 2천억 원 대비 한국의 반도체 수출액 1,000억 달러. 이거는 거의 500배 차이죠. 그리고 생산 차질이 생기면 해당 소재를 수출하지 않는 일본에 대한 비판도 커질 거다 라는 주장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도 생각할 수도 있지만 1차적인 비판과 책임은 한국 기업이 져야 될 겁니다. 그리고 경제의 체력 또한 한국과 일본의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한국의 2018년 경상수지액이 764억 1천만 달러 흑자이고, 일본은 1767억 9천만 달러 흑자입니다. 거의 2.3배 정도 되죠. 그 중에서 무역수지, 수입 수출해서 버는 돈입니다. 무역수지를 보면 한국은 1118억 7천만 달러 흑자인데 반해서 일본은 109억 9천만 달러. 엄청나게 작습니다. 흑자액이. 그리고 본원 소득 수지라는 게, 이거는 현금, 현찰, 배당 수익이나 이런 기업의 수익이 본국으로 들어와서 수입으로 잡히는, 이게 한국이 29억, 죄송합니다. 27억 9천만 달러 흑자. 그런데 일본이 이게 1926억 8천만 달러가 되겠습니다. 엄청나게 큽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한국은 무역을 통해서, 특히 수출을 통해서 열심히 버는 나라이고, 일본은 해외에 있는 자회사 또는 지사에서 돈을 벌어서 본국으로 송금을 해서 버는 나라입니다. 이게 선진국형 경상수지 구조라고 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로열티나 이런 특허의 이제 그런 라이센스료 이런 걸로 많이 버는 게 선진국형 경상수지의 이제 구조가 되는데요. 아직 우리나라는 수출에 엄청나게 의존을 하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만약 요번에 일본에서 수출 제재를 규제를 해서 한국의 반도체 수출이 줄어들게 되면 경제적인 타격을 많이 입는 쪽은 일본이 아니라 한국이 되겠다 라는 겁니다. 현재 국내 경기만 봐도 최저임금이 동경은 985엔으로 되어 있는데 일할 사람이 없어요. 일할 사람이 없다 보니 그 역 주변이 가장 이제 번화가 사람이 많이 다니는 데인데 역 주변 가게는 1100엔에서 1300엔 사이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한국은 최저임금조차 부담하기가 힘들다 해서 아르바이트를 잘 안 쓰려고 하죠. 일본은 사람이 없어서 기본 최저임금보다 더 많은 임금을 주고도 사람을 구하기가 힘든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동경은 985엔이라고 했지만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일본은 각 지역별로 최저임금이 정해져 있습니다. 도도, 이제 동경도, 카나가와 현, 치바현, 이게 다 그 지역에 따라 물가가 조금씩 다 틀리기 때문에 이런 이제 최저임금도 그 지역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 틀려요. 동경이 제일 비싸죠. 마지막으로 이번 수출 규제는 WTO에 가서라도 승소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우리나라를 화이트 국가 지정에서 제외시키고 수출 규제의 세 품목에 대해서 포괄 수출 절차를 개별 수출 절차로 바꾼다라고 일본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신뢰관계에 의해서 부여한 특혜 조치거든요. 일본과 무역하는 모든 국가에 평등하게 적용하고 있는 룰을 한국만 따로 보복 관세를 매긴다던가 아니면은 수출 금지 목록을 지정을 한다거나 하지 않았기 때문에 WTO에 간다고 하더라도 승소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문제는 개별 수출 절차의 처리 기한이라는 게 90일로 되어 있는 건데요. 이게 처리 기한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90일 이내에 처리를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뭐냐? 수출입 업무가 한산할 때는 더 빨리 될 수 있다는 거예요. 2, 3주에도 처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바쁘더라 하더라도 90일 이내 처리해라 라는 게 이게 처리 기한이라는 게 저죠. 저도 이제 구약소라고 해가지고 그 관공서에 가면은 그 서류를 줘요. 서류를 주면 맨 위에 오른쪽 위에 보면은 처리 기한 그래가지고 거의 이제 30일, 일주일 이런 식으로 막 적혀 있습니다. 이 공문은 거의 다 이렇게 처리 기한이라는 걸 두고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90일이라는 건데 이게 문제가 뭐냐? 빨리 처리했다가 늦게 처리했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빨리 이제 물건을 이제 수출 업무를 처리를 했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90일 팍 땡겨서 처리를 미뤘다가 다시 이제 빨리 처리를 해주고, 이렇게 되면 뭐가 되냐? 수입하는 업체에서는 이제 빨라졌다가 늦어졌다가 하는 이것을 처리 시간을 감안을 해서 재고를 쌓아둬야 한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삼성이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한 달분의 재고를 가지고 있다라고 발표를 한 것 같은데, 이후로는 60에서 80일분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재고가 바닥이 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지금까지 필요치 않았던 재고 비용이라는 게 이제는 필요하게 된다라는 게 하나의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수출 규제 문제로 한국 내 언론은 일본이 나쁘다, 그리고 일본도 욕먹는다, 일본 제품 불매운동하자 라는 의견이 많은 것 같은데요. 너무 한국 쪽에 치우쳐진 시각으로 보는 것 같은데, 이 문제의 본질은 한국 정부의 무능한 외교와 국가 간 약속을 파기한 후 무책임하게 방관한 것에 있습니다. 불매운동 한다고 일본 연예인을 추방한다고 해서 이것이 해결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열한 지위를 가지고 한국을 압박하는 일본은 물론 나쁩니다. 하지만 무능한 한국 정부가 더 나쁘며 일본 욕먹는 것보다 한국은 더 욕먹을 것입니다. 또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한들 한국이라는 조그마한 시장에서의 불매운동은 그 영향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에서는 이게 선거 때문이라 라고 해서 참의원 선거가 끝나면 조금은 유연해지지 않겠나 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제 생각은 오히려 선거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한국 때리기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선거 기간이기 때문에 자민당 총재인 아베 수상, 그리고 당 집행부 각 포스트에 있는 장관들이 전국 곳곳 자민당 후보에 응원을 가야 됩니다. 선거 유세장에 가가지고 지원 유세를 하는데 바빠요. 본인이 참의원 후보인 경우도 있습니다. 즉 7월 21일까지는 정치적 판단보다는 관료 중심으로 일을 처리하는 기간이라 중요한 사안의 판단은 보류가 될 겁니다. 이때까지 한국의 외교부에서 적절한 대응이 없을 경우에 7월 22일 선거가 끝난 후 일본 정부는 본격적으로 보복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